안녕하세요. 네, 오늘 해볼까 아트박스에서 얘 오리 모종을 팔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지금 스티커, 편지지, <clears throat> 수첩, 키링, 펜, 메모지, 노트, 프렐, 부적, 와, 뭐가 되게 많아요. 꺼내볼 거예요. 언박싱. 아, 이거 잠깐만, 이거 하기 전에 짜잔! 요것도 보이길래 샀어요. 잘했죠? 까볼게요. 첫 번째 키링입니다. 너무 귀여워요. 얘 이름이 아이렌. 아이렌이에요. 아이렌, 이렌이야. 안녕, 난 이렌이. 이렌아, 너는 여기에 앉아있으렴. <laughs> 여기 얘도 있습니다. 얘는 미니 수첩. 제가 실험을 한번 해봤는데요. 편지가 있어요. 따롱의 딸기 하트 주주린 적혀있어요. 카메라로는 반대로 보여요. 말투가 이상하죠? 엄청 귀여워요. 어떡해. 넌 앵글 밖으로. 이번엔 이 친구다. 얘가 그 메모지 같아요. 짜잔! 귀엽죠? 다시 넣어놓을게요. 찹찹! 오유. ASMR. 넣을게. 아우, 얘가 아이렌 정말 얼굴이 짱 커갖고 넣기가 힘드네. 앵글백으로 슈슈. 자, 그 다음 짜잔! 이 친구입니다. 범범범. 얘 펜이거든요. 잠깐만, 미니 수첩 나와줘. 이거 써볼게요. 퍽퍽하긴 하네요. 퍽퍽하긴 한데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그냥 일반 볼펜. 이렇게 된 김에 얘를 해보자. 얘는 메롱을 그려봅시다. 메롱. <laughs> 잘 그려져요. 저는 솔직히 얘가 더 마음에 들어. 또 다시 들어가죠. 자, 그 다음 스티커. 짜잔. 이거는 제가 이동을 해놨어요. 얘가 너무 흩어질게. 너무 귀엽죠? 아, 어떡해요. 잠깐만요. 너 앵글 밖으로 가줄래? <laughs> 뿌이뿌이 뿌이뿌이. 자, 아이렌, 너도 가줘. 자, 첫 번째 친구. 감정. 너무 귀여운데요? 자, 두 번째 친구. 네잎클로버. 자, 얘로. 세 번째는 뭔가 이모티콘 같아요.
네 번째, 맛있는 김밥, 도시락 이런 느낌. 얘도 이모티콘 느낌. 너무 귀여워요. 전 얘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얘는 인형극 그런 느낌. 다시 비닐봉지 나와주시고요. 아, 복잡하니까 편집으로 빵야! 자, 다시 언박싱. 거꾸로 됐네요. 자, 다시 언박싱 해볼게요. 이번에는 이게 뭐더라? 이게 포카! 이게 그 포카 그거죠. 잠깐만요. 앵글 좀 맞출게요. 머리카락이에요. 머리카락. 이게 그 포카 꾸미는 거. 이런 게 있어요. 이건 꺼내면 난리가 나니까 일단은 나중에 제가 이거 포카 꾸미기로 할게요. 저로 가주세요. 자, 그 다음 부적입니다. 부적, 미니 부적. 자, 어디야? 이렇게 꺼내볼게요. 아우! 준비해놨던 과일들이 없었어요. 과일 좀 청소 좀 할게요. 과일 좀 녹아요. 과일 하나요. 부적, 부적! 죄송합니다. 카메라 앵글이 이쪽이죠? 자, 저는 노란색이 좋아요. 노란색. 노란 부적. 제 부적, 짱되는 부적. 넘치는 부적. 이 온 우주가 날 돕는 부적. 행운 만딱 부적. 부채같이. 아, 예, 떨어졌네요. 편집으로 뾰로롱. 아, 죽었어요. 아, 갑자기 떨어져갖고요. 알았어요. 자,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떠줄게요. 이것도 편집으로 뾰로롱. 자, 됐습니다. 앵글 밖으로. 자, 이제 별로 안 남았어요. 우와. 와, 이거 공책 너무 예뻐요. 아, 이건 하이라이트니까. 앵글 밖으로. 편지 있어요. 딸기가 날라왔어요. 이거 보세요. 이거는 편지거든요. 그리고 여기 딸기들에게 딸기를 구독해줘서 고마워. 사랑해. 주주린 하린이 이런 식으로 적는 것 같아요. 자, 얘도 앵글 밖으로. 하이라이트입니다. 와우, 공책. 제가 이거 살짝 보고 깜짝 놀랐었거든요. 자, 딸기를 모두 눈 감으세요. 자, 뜨세요. 어때요? 너무 귀엽잖아. 안 보이시나? 와우. 와우. 와우.
좋아요, 알림 설정 꼭, 꼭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아이랜도 안녕. 빠바.
커피 영상! 즐거운 정리 시간 빠라바라바라바라바방. 즐거운 정리 시간 빠라바라바라바라바라밤. 즐거운 정리 시간 빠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즐거운 정리 시간 빠라바라바라바바밤. 안녕. 비밀 미안해 얘들아. 요즘 계약하고 나서 너무 힘들어서 영상을 잘 못 올렸어. 이제부터 꼬박꼬박 올릴게. 안녕.